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십이 분입니다. 구월동에 있습니다. 어제 조금 일찍 포기한 게 아쉬워가지고 주안에서 한 콜 타고 논현동 갔었다가 삼 다시 이 번 타고 날라왔습니다. 거의 총알 택시급으로 날라왔습니다. 십 분도 안 돼서 왔네요. 조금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대기하면서 또 마인드적인 얘기 하나 드리면, 대리라는 거 자체가 직업 기속이 없죠. 그 직장 기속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강제성이, 반강제성이 없다 보니까 마인드 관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퇴근도 자유롭고 출근도 자유롭죠. 그래서 자기만의 패턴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설령 잘 되든 안 되든. 안녕하세요, 화이트샤크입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가 넘었네요. 아까 삼산동 굴포천 앞에서도 대기를 한 십 분 정도 했고요. 여기 또 간석에서 콜을 잡았는데요. 한 콜을 걸렀습니다. 그러고 나서 통화하고 여기로 왔는데 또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요즘 한 콜 한 콜이 아쉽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좀 혼자 넘어져서 좀 다쳤는데 사장님들도 밤길에 어둡고 또 미끄럽기도 하죠. 좀 습하네요 오늘. 특히 조심하십시오. 저는 스텝 꼬여가지고 넘어졌었는데요. 무릎이랑 손목이 좀 다쳤습니다. 안전에 유의하십시오 사장님들. 그리고 특히 가면 안 되는 지역이 요즘 송도, 영종도도 그렇죠. 아무튼 주의하셔서 잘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옆에서 통화하시던 분이 맞았고요. 처음에 물어봤었는데 아니라고 하시더니 뭐 술 취하면 그럴 수 있죠. 아무튼 통화하시던 분이 맞았고, 그리고 대신 불러준 콜이었네요. 요즘 대신 불러준 콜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현금 콜이면 받아야 되는 입장이고, 그나마 대신 불러줬는데 카드 결제였네요. 어제 다쳐가지고 여기 이렇게 발목에 파스 붙이고 나왔네요.
무릎은 좀 멍이 많이 들었습니다. 한 삼 주 전인가? 그때 파주 쪽에 갔었다가 그때도 얼음길에 넘어진 적이 있었는데, 대리하다 보면 이렇게 안전사고들 많이 나죠. 무탈이 안전귀가가 제일 큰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매출이 참 진짜 착지에 따라서 너무 천차만별이죠. 시간대도 중요하고 착지도 진짜 중요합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사장님들. 이월달 말이라서 힘든 것 같습니다. 인천분들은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요. 선학 저게 포레나 생기면서, 사실 저게 생기기 전에 이쪽 안쪽에 뭐라 해야 되나? 약간 계곡, 계곡 같은 느낌의 오리집들 뭐 그런 닭 팔고 이런 데들이 많았었거든요. 제 기억에는. 근데 이쪽이 재개발됐었죠. 그래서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요 앞으로 걸어가면 선학 먹자인데요. 종종 콜들이 뜨긴 합니다. 새벽 네 시라서 썰렁하긴 합니다. 선학 먹자가 예전만큼 활발하지 않죠. 요즘 뭐 어느 먹자나 다 비슷할 겁니다. 특히나 아까 전에 언급했던 말일 수도 있는데 이월 말이 다 됐죠. 어느 달이 됐건 월말에는 참 힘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말에 자칫 도착지 착지빨이 안 받으면은 십만 원 벌기도 어렵습니다. 누군가는 쉽게 벌 십만 원인데요. 참 어렵죠. 대리하다 보면 리스크가 많습니다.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연상권 자체가 없네요. 다 닫았습니다. 열어놓은 가게는 없지만 뭐 가끔 뜬금포가 뜰 수도 있죠. 뭐 노래방에서 나온다든지 아니면 마사지 업체에서 나온다든지. 그래서 기사님들 없는 데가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 네 시 넘으면 완전 복불복이죠. 저기도 택시 손님이 있으시네요. 육십삼 번 타고 왔습니다. 다섯 시에 출발하는 차가 있더라고요. 회차에서 온 것 같습니다. 그 카카오맵 정보상에서는 십삼 분인가 그때가 첫 차로 돼 있었는데 첫 차가 거쳤다가 선학경기장으로 갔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왔습니다. 원래 터미널 쪽으로 가려고 하다가 빠른 차 타는 게 낫죠. 주안 쪽으로 왔습니다. 백악관 앞에 대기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콜 잡았습니다. 주안 앞쪽에서 떴네요. 항상 이쪽은 여기 근처에서 뜰 수도 있고 주안 쪽에서 뜰 수도 있죠. 사실 인접 콜은 간석동 경유했다가 부평 가는 콜이 떴었는데요. 그냥 약간 저도 모르게 손이 안 갔네요. 그리고 지금 남동 호구포 쪽이죠. 그쪽 가는 콜을 맨 처음에 만 삼천육백 포인트 올렸다가 만 육천 포인트 맞춤 들어왔습니다. 맞춤 들어올 것 같아서 안 잡았었습니다. 이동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십육 분 만에 왔고요. 삼 다시 이 번 타고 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칠 분이네요. 날라왔습니다. 카카오로 기사님들 수를 확인할 수 있죠. 지금 보니까 열대 분 넘게 있네요. 보통 이 시간에는 적게 있는데 오늘 좀 다들 안 풀리셨나 봅니다. 다 타는 방식에 따라 틀리긴 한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많이 죽었다 했죠. 어제 뭐 만 팔천사백 포 두 개 탔습니다. 삼만 육천팔백 원이네요. 어제는 다쳐가지고 포기했었지만 오늘은 포기 안하고 요번 타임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한 번 더 보고 일곱 시 전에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섯 시 오십사 분에 토지금고로 왔네요. 참 어렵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만 보다가 삼십육 번 타고 들어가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장님들. 참 콜이 알다가도 모를 일이죠. 구월동에서 여기 넘어오니까 구월동에서 송림동 콜이 뜨네요. 만 육천 포인트로 떠서 아무도 안 잡고 있네요. 참 이렇습니다, 대리가.